비가 많이 왔는데 한번 가볼까? 어휴, 어휴, 수로는 거의 다 막았네. 개구리들이 많이 나왔네. 헛둘, 헛둘, 둘, 헛둘. 아이고, 벼가 엄청 자랐구만. 자라고, 와, 장난 아니다, 개구리들. 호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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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. 미안해, 개구리들아. 오. 개구리 진짜 많네. 개구리들은 억수로 많고. 우와! 다행히 땅은 뭐 싫진 않. 아, 이걸 어쩐다. 여기도 물 빠지게 해놔셨네. 후, 이게. 아하. 잘 크고 있나? 병 생기지 않았겠지. 아, 빠지게 하셨네. 아, 갈 엄두가 안 나네. 우와. 아, 야, 이거 잘못 밟고 가다 넘어지겠어. 여기 다 밟고. 아, 이거 심각한데? 옆에도 관리도 안 되고 우리도 안 되니까. 오우, 어휴, 씨, 빠지겠다. 에이, 거미줄. 어우. 이러면 욕을 먹었다고 합니다. 관리를 잘 안 하니까. 아휴, 씨. 아, 이거 안 되겠다. 다음 주에는 이거를 한번 제거를 해야겠네요. 제거를 해야지. 어휴, 씨, 뱀 나올까 무서워. 이렇게 물 빠짐을 그때 하고 가서 그런지 별 타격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높이 되면 물이 빠진다.
여기 잡초인지 다른 논이랑 비교를 해보면 물이 비슷한 것 같아. 일하러 와야겠네. 일도 하면서 농약은 안 쳐도 될 것 같아. 오씨. 이거 잡초 때문에 사진을 찍을 수가 없네. 잡초가 잘 자란다는데 이 정도일 줄을 몰랐네. 오씨, 너무 좋아. 맨날 여기 사진 찍었는데 사진도 못 찍겠네. 잡초밭이 돼버렸네. 물을 다 떼는 건가? 물 빼고 있고, 여기도 물이 없네. 여기도 물이 없고, 여기도 물이 거의 다 빼고 있는 것 같아요. 물을 떼는 시기인가? 근데 우리는 물이 좀 있는 것 같고, 옆에 논은 또 물이 있긴, 또 물은 안 빼고 물을 떼야 하는지 이게 안 보이니까 옆에 논도 한번 보겠습니다. 물이 뭐 다 없진 않아. 물이 조금 있고, 어휴. 여기는 농약을 쳐서 잡초를 다 제거했군요. 비가 많이 오니까 이렇게 다 물 빠지게 해놨네요. 물 빼는 시기기도 한 것 같아요. 또 물을 빼고 갈까?
고민이네. 물을 빼고 가야 할지. 물이 거의 살짝 열어둔 것 같은데. 여기. 와, 여기. 와, 씨. 우리도 물을 좀 빼고 가겠습니다. 물이 또 안 빠지네. 없는데. 물 빠질 높이는 아닌가 본데. 이쪽으로. 물이 많이 오면 지금 아, 저쪽에 물이 좀 빠질 수 있게 해놔야겠다. 와, 또 저길 간다고? 씨. 다 베리겠네. 아, 그냥 갈까? 비가 또 그렇게 많이 올 것 같진 않은데. 아, 아니, 저기 물을 더 빼도 되겠다 시점이라. 오씨, 오. 물이 더 빠지려면 일로 더 누르면 물이 더 이 정도는 물이 줄줄 빠지겠죠? 아, 손 좀 치고. 아, 빼고. 아, 다시 돌러 가야 되나? 어우씨. 완전 정글이요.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, 엉금. 이렇게. 물이 빠지려면, 어우씨. 어우씨. 이 정도면 빼야겠네. 비가 또 올 줄도 모르니 빼고, 그건 내가 가져가야겠습니다. 이렇게 젖혀두고 이건 물이 빠지면 이 정도로만 빼내겠군요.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데 이 정도? 괜찮아요. 여기는 아예 물을 뺐고, 이 집은 선배님도 물을 거의 빼고 있네. 그럼 저도 이 정도는 빼겠습니다. 이 정도만 뺄게. 또 봐. 안녕. 아, 또 언제 저까지 가냐. 우와, 우, 빠지겠다.